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리베리입니다. 제가 오늘 와본 카페는 신정호 근처에 위치한 촌놈칩스라는 카페인데요. 아마 이름에서도 이미 눈치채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, 칩스, 감자칩을 직접 생감자로 튀겨서 판매하고 있는 곳이에요. 고구마칩도 팔고 있고, 그리고 2층은 캠핑존으로 인테리어를 해놔서 캠핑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는 이색적인 체험 공간입니다. 바로 이곳에서 직접 생감자로 감자칩을 만들고 또 연구를 하는 공간이 이쪽에 있습니다. 캠핑 라면은 5,000원에 냄비 대여부터 버너, 물, 종이컵 다 주십니다. 그리고 계란이나 단무지, 김치는 추가로 구매가 가능하셔서 정말 캠핑하는 기분으로 카페에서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. 냄비도 양은 냄비여서 그런 분위기가 아주 철철이었어요. 또 바깥으로 나가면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볼 수도 있고, 라면 같은 경우는 꼭 실외에서만 드실 수가 있어요. 귀엽게 이렇게 인테리어도 해놓으시고 바깥에 저수지랑 논도 있어서 뭔가 뷰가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곳이었어요. 이렇게 작은 감자칩도 있지만 큰 감자칩도 있어서 간식용이나 답례품 또는 회사 행사용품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내부도 감자 고구마 캐릭터로 아주 귀엽게 꾸며 놓으셨는데요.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내부가 정말 깔끔하고 깨끗했어요. 그리고 커피도 팔고 있는데 가격이 정말 괜찮죠. 단체 행사나 캠핑장, 카페에도 납품을 하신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곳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제가 2층 캠핑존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캠핑존이 진짜 넓었어요. 커플들이 꽁냥꽁냥 라면을 끓여 먹는 분도 계셨고, 이렇게 캠핑 의자에서 뭐 도구 필요 없이 정말 몸만 와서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. 단돈 5,000원에. 정말 너무 혜자 아닌가요? 저도 나중에 한번 와서 즐겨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감자칩이 또 아이스크림이랑 진짜 궁합이 최고!